이제부터 동성케미칼에서 제공되는 화학물질 PVCL 물질에 대하여 누액 감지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기용제 전용 센서인 YHSP-SA 전자식 누액 포인트 센서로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센서 초기 값은 일 점 영사영팔이고 모듈 알람 설정 값은 이 점 영사영팔로 알람을 설정했습니다. 먼저 센서가 물에 반응하는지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에 담갔습니다. 시간을 재도록 하겠습니다. 사 초, 육 초, 약 이십 초 정도 담가보겠습니다. 십 초 지났습니다. 십오 초 지났습니다. 이십 초가 지나도 아무런 반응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 물을 닦아내고 센서를 화학물질 피브이씨엘에 담가보겠습니다. PVCL 물질입니다. 센서를 PVCL 물질에 담가서 시간을 재보겠습니다. 오 초도 안 돼서 바로 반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센서 초기 값은 일 점 영사영팔이었고 모듈 세팅 값은 이 점 영사영팔로 세팅되었습니다. 반응 시간은 오 초도 안 걸렸습니다. 지금까지 PVCL 물질에 대한 누액 감지 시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